안녕하세요. 차트판닷컴 운영자 차트판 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일이고요. 방송 제목은 리플로 보는 비트코인 상승 타점, 리플로 보는 비트코인 매수 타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비트코인 외에 다른 알트코인들도 당연히 적용될 거고요. 지금 주식시장, 뭐 나스닥 이런 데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타점이 되겠습니다. 방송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방송 처음 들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제 방송 기술적 분석을 위주로 진행을 한다. 이평선 위주의 시나리오 매매, 그리고 만든 공식이 적용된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대장의 매매 방법과 매매 공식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재생 목록 차트 강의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대장의 투자 전략 카톡방은 참여 방법은 유튜브 하단이나 댓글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리플의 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이고요. 일봉 차트. 자, 보라색 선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의 핵심은 백이십 평 보라색 선입니다. 보라색 선이, 자, 보라색 선이, 자, 위에서부터 한번 보면은 리플 차트입니다. 보라색 백이십 평을 쭉 보면은 이런 흐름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백이십 평이 꺾이는 흐름에서, 자, 꺾이는 흐름에서 이런 하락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 자, 이 백이십 평을 다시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의 기준은 어떻게 되냐? 단순히, 단순하게 가격이 조금 올라오는 게 아니라, 자, 이평선 기준입니다. 저는 항상 이평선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빨간색 이십이 평, 빨간색 이십이 평이 백이십 평을 돌파하는 지점이 상승 타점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되겠죠. 자, 날봉상으로는 이 캔들 세 개가 바로 매수 타점입니다. 리플의 매수 타점은 여기였다. 자, 뭐 여기서 매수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당연히 뭐 이런 여기 저점 손절을 걸고 여기서 매수해서 내려가면은, 만약에 혹시 이렇게 내려갔다면 손절 걸리는 거고, 아니면 올라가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백이십 평을 돌파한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당연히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확실한, 확실한 자리는 여기였다는 겁니다. 여기 이십 평이 돌파를 하는 자리. 파동적으로 보면은, 자, 여기 이십 평이 돌파를 하고 십이 평, 그리고 소파동이 이런 파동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박스권적, 박스권적인 모습으로는 박스권을 돌파하고 음봉 하나 주고, 자, 이 박스권까지 돌파하는, 한 번 돌파하는 흐름을, 자, 만드는 자리가 여기 자리였다.
자, 여기까지 리플의 복귀를 해봤습니다. 자, 일 차트를 보면은 백이십 평은 나누기니까 육십이 평, 파란색 선 육십이 평이 됩니다. 지금 우선적으로는 리플을 이제 비트코인을 보기 전에 리플을 잠시 본다면은 일 차트상 백이십 평을 밑에서 꺾이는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 방송에 십이 평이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 볼 때 매수를 했다면은 하면은 여기까지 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십이 평이 꺾였죠. 오십 평도 꺾이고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자리도 아니면 이런 자리까지 하락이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진행되든, 자, 일단 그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매수를 하려면은 여기 돌파하고 십이 평이 백이십 평을 돌파해야 된다. 그때 매수 타점이 되겠다라는 말씀을 조금 드리면서 리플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흐름상으로는 여기서는 눌림이 나올 것 같고요. 눌림이 나오더라도 마찬가지로 상승 나오더라도 하락이 다시 나올 가능성이 높, 높다라는 것을 지난번에 말씀드렸고, 만약에 이십이 평이 백이십 평을 돌파한다면 조금 다릅니다. 그러면 상승이 조금 많이 나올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흐름상으로 눌렸다가, 자, 날봉상 백이십 평인, 자, 육십이 평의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크죠. 왜냐면 여기 돌파를 할 때 하고 나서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지지 가능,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박스권으로 봐도 이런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굉장히 좋은 지지 라인이 될 것 같고, 만약 십이 평이 깎였다가 육십이 평 위에서 아니면 사십이 평 위에서 이렇게 돌린다면은 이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이런 수렴. 수렴 이후 만약에 여기 라인을, 자, 백이십 평 나오고 빨간색 이십 평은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아마 빨간색 이십 평 이렇게 될 거고, 백이십 평 일 차트입니다. 지금 일 차트 빨간색 이십 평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빨간색 이십 평이 이렇게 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진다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가격적으로 보면 이런 흐름이겠죠. 자, 그러면 매수 타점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빨간색 이십 평이 이런 흐름을 만들고 백이십 평 만들고, 가격은 조금 내려왔다가 이렇게 돌파한 흐름으로, 자, 매수 타점 여기 구간이 되겠죠. 아니면은 매수 타점 여기 하고 손절을 뭐 이런 라인을 잡고 내려올 때까지 기다린다든지 그런 흐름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근데 여기서 갔다가 이십 평이 이렇게 꺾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육십이 평 지지를 깨고 내려갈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큰 흐름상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든지 여기 저점을 한 번 더 깨는 흐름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거짓말처럼 한 번 더 깨는 흐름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자, 사 일 차트로 조금 더 큰 프레임으로 보면은 육십이 평 돼 있고 십이 평, 십이 평이 여기서 이런 흐름을 만드는 거고, 자, 거기서 보면은 사십이 평, 사 일 차트 사십이 평 이 흐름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이런 더 저점을 깨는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뭐 쌍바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만은, 자, 패턴은 이렇게 되고 이 패턴이 진행이 된다. 자, 그럼 매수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죠. 지금 리플은 우선적으로는 이런 수렴 형태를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수렴을 돌파하고 눌린 자리, 눌린 자리인데 어설프게 이렇게 하면은 빠질 겁니다. 아까 말했던 십이 평이 사 일 차트니까요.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라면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여기 박스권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절반인 여기 아니면 여기까지 목표가를 잡을 수 있겠고, 수렴이 밀리면은 다시 자, 쌍바닥이나 여기 바닥, 여기 바닥 만들고 가는 흐름이나 아니면은 저점 한 번 더 깨는 흐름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만약 쌍바닥 만들면은 뭐 이렇게 되겠죠. 자, 리플 조금 설명이 길어졌는데 그렇게 보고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리플의 핵심은 뭐였나요? 일봉상 자 백이십 평을 이십 평이 돌파할 때 장대 양봉이 나왔다는 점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이십 평을 이십 평이 돌파할 때 확실히 추세를 돌파를 하려면은 자 이십 평이 돌파를 해야 된다. 그래야지 하락이 멈춘다. 만약에 백이십 평이 이 흐름이 아니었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이십 평이 이런 흐름이었다면, 이 정도 흐름이었다면은 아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을 겁니다. 근데 완전히 추세가 돌아간 건 아니죠. 아직은 이제, 이제 백이십, 백이십 평이 횡보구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지금 쉽게 상승 흐름을 만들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지지받고 백이십 평이 완전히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수렴의 형태를 띠고 이렇게 가겠죠. 하지만 백이십 평이 다시 이런 흐름을 만든다면은 재차 백이십 평이 조금 더 바닥을 구간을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자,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차트고요. 일봉 차트입니다. 달러 차트고 보라색 백이십 평 우선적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위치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백이십 평과 이십 평의 위치죠. 자, 백이십 평, 빨간색 이십 평 여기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를 돌파하려는데 아직 갭이 조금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는 여기 갔다가 내려왔다가 백이십 평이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정 주고 백이십 평 이렇게 돌파하는 지점을 만들 걸로 봤는데 지금 여기까지 도달하지 못했죠? 도달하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을 조금 만들었기 때문에, 자, 백이십 평은, 아, 빨간색 이십 평은 지금 현재 예상 흐름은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이 흐름 아니면은 조금 더 밀리는 흐름이죠. 밀렸다가 가는 흐름이죠. 일단 백이십 평 자체가 이런 흐름이 아닙니다. 백이십 평이 지금 이런 흐름입니다. 이런 흐름. 이런 흐름 아니면은 조금 만약에 흐름이 강해지면 이런 흐름이죠. 이 정도 흐름이 지금 백이십 평의 기본 흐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이런 흐름을 나오기는 조금 힘들다 라는 것을 인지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구간이 온다면은 아, 좋은 타점이 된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백이십 평의 흐름이 하락, 하락 흐름이 점점 약해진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이렇게 꺾이면은 백이십 평이 이렇게 되겠죠. 백이십 평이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살짝 꺾이겠죠. 만약에 여기서 뭐 이렇게 갔다가 만약에 여기서 이런 흐름을 만들면은 자, 이런 자리까지도 백이십 평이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뭐 이런 자리까지도 내려오기 때문에 안 좋아지는데, 뭐 당장 그 시나리오가 나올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뭐 이렇게 횡보를 해버리면은 그렇게 되겠지만은, 일단 중요한 거는 빨간색 이십 평의 움직임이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노란색 오십 평이 여기서는 상승, 눌림, 상승을 만든다면은 빨간색 이십 평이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러면 돌파하는 백이십 평을 돌파하는 자리를 일차적으로는 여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날봉상, 날봉상 오십 평이 돌파하고 눌리고 이렇게 똑같, 어, 가격적으로는 이렇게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살짝 갔다가 뭐 이렇게 밀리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그거는 일단 두 채 치고 중요한 건 빨간색 이십 평의 흐름이 이렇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지금 이십 평 밑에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데 돌파하고 눌리고 여기 흐름이 나오는, 나와야 된다. 그러면 백이십 평이 이렇게 따라올 거고, 그럼 이 지점이 돌파하는 지점이 되겠고, 일 차적으로는 이 자리, 이 자리 아니면은 돌파하고 눌리는 지점이 나올 겁니다. 여기. 그러니까 백이십 평, 이십 평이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돌파하기 전에 눌린 자리가 이런 식으로 아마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오십 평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면은 이렇게 되겠죠. 빨간색 이십 평, 백이십 평. 그럼 이 자리가 두 번째 매수 타점이 될 걸로 판단됩니다. 이 자리는 뭐 당연히 대충 가격은 이 정도 되겠죠. 이 자리를 만들려면 당연히 가격적으로는 요 정도까지는, 요 정도 자리를 이렇게 만들려면은 가격적으로는 한번 여기를 치고 가야 됩니다. 이 정도는 이만 이천 달러 선까지는 올라갔다가 내려와야지 이 흐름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흐름으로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빨간색 이십 평이 이렇게 밀릴 가능성도 있죠. 자, 육십이 평이 지금 내려오고 있고, 보라색 백이십 평을 자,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식 빨간색, 빨간색 백이십 평이, 빨간색 이십 평이 여기서, 그러니까 오십 평이 뭐 이렇게 흐름이 좀 지지부진해서 이십 평이 이렇게 밀린다면은 이런 자리, 또는 음봉이 떠, 떠서 이렇게, 자, 순서를 잘 보면은 빨간색 이십 평 위에 초록색 십이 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 이십오 약간 꼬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십이 평이 이십 평을 밀고 내려가면은 이렇게 빠질 겁니다. 그러면은 이십이 평 방향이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빠졌다가 이런 패턴이 나온다면은 이십 평이 밀릴 거고요. 당연히 육십이 평이 방향이 아직 완전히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깨고 요런 자리까지도 요런 자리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염두에 둔다면은 빨간색 이십 평은 이렇게 되겠죠.
오이평 만들고, 오이평이 뭐 이런 패턴, 오이평, 노란색 오이평 이런 패턴 만들고 이십 평이 돌리는 지점, 그러면 보라색이 이렇게 될 거고요. 아마 빨간색이 이십 평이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를 만든다면은, 자, 여기 패턴은 뭐 어떻게 제쳐두고 밑에 패턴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빨간색 이십 평이 이렇게 움직이면은 여기 자리 오이평이 뭐 이렇게 만들든 어떻게 하든 여기 자리가 일 차적인 매수 타점이 되겠고요. 빨간색, 보라색 이십 평 여기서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든 쭉 당겼다가 눌려서 가든 빨간색과 보라색이 보라색이 자, 골드가 나오는 자리에서 아마 눌리는 뭔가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눌리든 아니면 쭉 당겨서 밀려서 이렇게 눌리든 그 자리가 두 번째 확실한 매수 타점이 됩니다. 자, 대략적인 시나리오 입력이 되셨나요? 입력이 되셨길 바라고요. 자, 일 차트로 보면은 육십이 평, 십이 평이 되겠습니다. 십이 평. 결론적으로는 조금 더 밀렸다가 이렇게 가냐, 밀리면은 여기까지, 가격적으로는 여기까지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최대. 아니면은 안 밀리고 여기서 이 흐름으로 해서 십이 평이 육십 평을 돌파하고 이렇게 가냐, 뭐 이 정도로 구분을 할 수 있겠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뭐 이렇게 해봐야 일 차트로 오면 또 백이십 평 여기 있고요. 빨간색 이십 평 여기 있기 때문에 당연히 뭐 내가 갔다가 또 내려오겠죠. 백이십 평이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갔다가 뭐 갔다 하더라도 이렇게 빠질 거고요. 대략적으로 뭐 움직임은 이런 흐름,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죠. 패턴은 뭐 당연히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가든지 결론적으로는 또 여기를 지나야 됩니다. 자, 여기를 지나야 된다는 거는, 자, 백이십 평 결론적으로는 주봉상 보면은 여기 백이십 평, 여기 이백사십 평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백사십 평 위에서 빨간색 이십, 이십 평이 돌려봐야 반등 구간입니다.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계속 이런 박스권 형태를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박스권을 만들든 조금 강하게 해서 뭐 이런 박스권을 만들든 아니면은 조금 더 아까 내려온다면 이런 박스권이 되겠죠. 이런 박스권을 만들든 이런 박스권 구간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되고, 자, 주봉상 사십 평 정도는 내려와서 돌려야지 조금 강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런 박스권을 벗어나려면, 자, 주봉상 사십 평 정도는 아니면 육 일, 육 일 봉상 사십이 평 정도로 내려와야지 된다. 왜 이렇게 갈 수 없는지를 지금 이평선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비트코인의 매수 타점은 날봉에 오이평이 이 흐름을 만드는 자리, 아니면은 뭐 이런 흐름을 만들 수도 있고요. 자, 이 자리 아니면은 돌파를 해서 자, 이 자리를 노리면은 될 것 같다. 아니라면은 이십 평이 조금 빠져야 되니까요. 뭐 이런 자리에 진짜 여기서 뭐 현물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데 내려오면 한번 매수를 해볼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재수없게 제가 이런 매수 타점을 권유를 안 드리는 이유가, 내려왔다가 재수없게 뭐 이렇게 가서 빨간색 이십 평이 이렇게 가면 좋은데 빨간색 이십 평이 완전히 이렇게 꺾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자리조차도 이런 자리조차도 계속 밀리는 형태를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보라색 이십 평이, 아, 보라색 백이십 평이 이렇게 되겠죠. 이런 형태. 아니면은 이렇게 갔다가도 이렇게 밀리는 형태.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빨간색 이십 평 기준으로 빨간색 이십 평이 돌리는 지점에서 매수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 차 타점은 그렇고 이 차 타점은 백이십 평을 돌파하고 눌린 자리가 좋다. 그래봐야 근데 잘 가봐야 여기다. 박스권이기 때문에 잘 가봐야 여기, 못 가면은 뭐 여기. 그렇다는 것을 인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박스권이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되고 주봉상 사십 평이 내려오는 지점까지는 해야지 완전히 이 박스권을 벗어날 수 있는 자리가 옵니다. 아직 한참 걸리겠죠. 몇 달 더 지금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로 보는 비트코인 상승 타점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조금 도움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주시고요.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차트판닷컴 운영자 차트판 대장에서 감사합니다.